이사야서 40장입니다. 구약 1114페이지입니다. 제가 27절부터 32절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야곱아, 어찌하여 내게 말하며 이스라엘아, 내게 이르기를 네 길을 여호와께 숨겼으며 네 송사는 네 하나님께 벗어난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치 아니하시며 곤비치 아니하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 힘을 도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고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이 새 힘을 구하라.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 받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 바랍니다. 사람의 힘은 근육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근육이 빠지면 힘을 제대로 쓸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 근육이 사람이 나이가 들수록 자연적으로 감소한다고 합니다. 근육은 몸의 형태를 유지해주고 힘을 쓸 수 있고 일상생활 하는데 걷고 뛰고 생활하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그게 다 근육에서 나오는 힘으로 사용합니다. 허리나 다리 근육을 빠지면 몸의 균형을 잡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몸을 지탱해주고 다리의 근육을 빠지면 자주 이렇게 넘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나 육체적인 이런 근육은 꾸준한 영양 섭취와 운동으로 얼마든지 빠져나가는 근육을 막을 수도 있고 키울 수도 있습니다.
잠언 17장 22절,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마음의 즐거움은 삶의 활력소가 됩니다. 그러나 마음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는 육체적인 그런 질병까지도 동반을 합니다. 누가복음 21장 34절에 보니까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이 근심이 방탕함, 술 취함 그런 것과 동급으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염려는 사람을 힘 빠지게 합니다. 낙심하게 만들고 의욕을 꺾어버립니다. 뼈를 마르게 하는 그런 육체적인 고통까지도 갖다 줍니다. 무엇보다도 이 염려는 정신적으로 병들게 만듭니다. 즉 염려를 통해서 감사가 사라져 얼굴의 기쁨이 사라지게 만듭니다. 온갖 불평을 다 쏟아냅니다. 저와 여러분은 마음의 근육을 키워야 됩니다. 육체적인 근육은 운동하고 잘 먹고 그러면 근육을 키울 수도 있고 단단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근데 마음의 근육은 어떠한 환경과 문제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단단한 믿음의 마음을 만들어내야 될 줄 믿습니다. 염려는 뼈를 마르게 하는 질병입니다. 질병은 내가 걸리고 싶지 않다 해서 안 걸리는 것이 아니야. 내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니야. 난 병 안 걸리고 싶어. 그게 마음대로 됩니까? 내가 염려하지 않고 싶어. 내 의지, 어떤 다짐, 그런 것으로 염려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염려는 질병이기 때문에, 뼈를 마르게 하는 그런 질병이기 때문에 내 의지로, 내 마음가짐으로 염려하지 않겠다 마음 먹고 작심한다고 해서 염려가 중단되는 것은 아닙니다. 염려는 맡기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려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우리는 연약해요. 내가 마음 먹은 대로 됩니까? 내 뜻대로 됩니까? 우리 인생이 내가 마음먹은 대로 됩니까? 내 생각대로 됩니까? 염려하지 않겠어? 다짐하고 마음을 굳게 먹는다고 해서 염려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맡기는 거야. 요한복음 14장 1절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염려는 예수님을 믿는 거야. 예수 어떠한 환경과 어떠한 문제 가운데서도 마음의 근육을 키워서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돼, 맡기면 돼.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이 있어야 돼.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 사람이 감당할 시험밖에 너희에게 당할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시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케 하시느니라. 즉 하나님께서 감당할 만큼 시험을 허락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문제 내가 감당할 수 있다. 나에게 있는 이 문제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문제다. 또 시험 당할 즈음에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준비해 놓으신 줄 믿습니다. 그 피할 길은 기도하는 자에게 보여. 즉 나는 할 수 있다. 이런 믿음의 자세, 믿음의 자신감, 이런 믿음의 근육을 키워야 힘이 빠져 나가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서입니다. 이사야 1장, 2장에 보면 이사야 선지자가 회개를 촉구합니다. 이사야서 2장 3절에 보니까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내 백성은 깨닫지 못하도다 하면서 하나님의 탄식이 나옵니다. 이사야서 2장 18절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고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어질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개를 촉구하지요. 오늘 말씀 이사야 40장은 이사야가 죽은 후에 100년 후에 일어날 일들을 마치 눈으로 본 것처럼, 직접 본 것처럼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이스라엘은 완전히 패망을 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을 불타버렸고 이스라엘 백성은 죽음을 당하거나 사방으로 쫓겨나갔습니다. 조금 지식 있는 층들, 다니엘과 세 친구 같은 그런 지식 있는 사람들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백성들은 지금 굶주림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어떻게 보면 힘든 시기, 가장 비참한 시기, 혹독한 시기, 바벨론 포로 생활 이 기간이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과 불평을 터뜨립니다. 이사야서 49장 14절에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버리셨다고, 이스라엘 잊어버리셨다고, 응답해도 기도하지 아니하신다고, 기도해도 응답지 아니하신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잃어버리셨다고 불만을 터뜨려 놓습니다.
불만을 터뜨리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오늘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40장 27절에 야곱아, 이렇게 야곱은 이스라엘 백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찌하여 네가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네게 이르기를 네 길을 여호와께 숨겼으며 네 송사는 네 하나님 앞에 벗어났느니라. 내 길을 여호와께 숨겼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내 길 히브리어로 데레크입니다. 행동, 삶의 방식, 행동, 태도, 그게 내 길이야. 근데 내 길을 여호와께 숨겼대. 떳떳하지 못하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니까 몰래 한다고 말이야. 몰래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 믿는 것처럼 하지만은 실상은 우상을 더 의지하고, 예수 믿는 것 같지만 세상을 향해서 더욱더 관심 있고, 네 길을 여호와께 숨겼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27절에 보니까 네 송사는 네 하나님께로 벗어났다 하느니라. 그 송사는 법적인 어떤 분쟁을 이렇게 송사지요. 근데 네 송사가 하나님 앞에 벗어났대. 그 판결한 결과, 송사가 판결한 결과, 법적으로 이렇게 판결을 받아본 결과 하나님 앞에 시작 벗어나느니라. 네 행동, 네 태도, 삶의 방식, 네가 살아가는 그 모습 벗어났대. 하나님의 말씀에 벗어난 거야. 이스라엘 백성이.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을 섬기다가 하나님을 떠나 그 채로 포로로 끌려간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들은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을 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잃어버렸다고, 응답지 아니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137편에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 생활할 때 그 지은 그 심정, 그 시가 있습니다. 137편에 보니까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에 거기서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낯선 타국 땅에서 힘들고 고달픈 생활에 지쳐서 조국을 생각하면서 울었대. 그렇게 하면서 2절에 보니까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수금은 악기야. 근데 포로 생활 중에 더 이상 찬양을 부를 수가 없어. 마음의 여유가 없어. 악기를 가지고 노래할 수가 없어. 기쁨이 없어. 그래서 버드나무에 걸어놨다고 말하고 있지요. 근데 시편 137편 3절에 보니까 바벨론 포로 생활 중에 바벨론 사람들이 시온의 노래를 한번 부르라고 조롱하면서 요구를 합니다. 한번 불러봐. 수금을 타면서 조롱하니까 모욕을 주지요. 그 4절에 보니까 어찌 우리가 이방 땅에서 여호와를 노래를 부를까? 부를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했는데 포로로 끌려와서 노예로 삼고 이 고통을 당하냐 그 말에 조롱하고 막 비웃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 믿는 사람이 뭐 이렇게 막 그냥 이렇게 뭐 문제가 많느냐 막 이렇게 뭐 조롱하듯이 조롱을 합니다. 너무 고통스럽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벨론 사람들의 그 조롱, 성전은 불타버렸고 포로로 끌려와서 지금 핍박과 조롱 가운데 사는데 한번 불러봐 불러봐 비웃습니다. 그래서 시편 137편 5절에 보니까 내 오른손이 그 재주를 잊을지로다. 이 수금을 타는 이 그 재주를 악기 연주하는 것을 좀 잊어버렸으면 좋겠다. 6절에 보니까 내 혀가 입천장에 달라붙을지로다. 노래 못하게 입천장에 내 혀가 달라붙었으면 좋겠다고.
그때 그 심정을 고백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낯선 타국 땅에서 차별과 멸시와 조롱을 받으면서 절망할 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사야서 40장 28절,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치 아니하시며 곤피치 아니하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다. 낙심하고 절망하고 낯선 타국 땅에서 조롱받고 핍박받으면서 아무런 희망도 아무런 기대치가 없는 그런 현실 속에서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깨우기 하여 너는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지 못하면 염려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면, 믿지 못하면 절망을 합니다. 믿어봤자 소용없어. 기도해도 아무런 소용이 없어. 문제 앞에 염려하고 힘을 잃습니다. 힘이 빠집니다. 창세기 18장 14절, 여호와께서 능치 못할 일이 있겠느냐? 다윗은 시편 18편 1절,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모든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나의 힘이 되어 주셔서 이 모든 원수의 손에서 구원을 받았다고 하나님 앞에 찬양한 것 아니겠습니까? 욥기서 42장 2절에 주께서 못하실 일이 없으며 주께서 못하실 것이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슨 계획이든지 못할 것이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9장 23절, 할 수 있거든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있겠느냐? 능치 못할 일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못하면 낙심해, 힘 빠져. 그래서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 피곤치 아니하시고 곤피치 아니하시고 명철이 한이 없으신 그 하나님이시다 그 말이야.
그렇다면 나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습니까? 문제 앞에서 나는 믿습니까? 29절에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 힘을 더하시니, 피곤한 자, 또 이 피곤한 자가 지쳐서 쓰러진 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자에게 능력을 주시며 힘을 더하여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지. 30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진다고 말씀하고 있죠. 이렇게 소년 장정은 최고의 힘을 가진 자, 권력자. 근데 인간은 아무리 똑똑하고 아무리 지혜로워도 유능해도 전능하지가 않아. 사람이 한계가 있어. 아무리 지혜롭고 똑똑하고 서울대 나오고 어디 하버드 가고 해도 다 한계가 있어. 사람이니까. 하나님이 아니다 그 말이야. 다 넘어진다 그 말이 있지요. 그래서 곤부의 10년이라고 말하고 있지요. 결국은 바사왕 고레스에 의해서 바벨론이 멸망을 당하고 이스라엘 백성은 70년 만에 포로에서 돌아오지 않습니까? 즉 장정이라도 소년이 다 넘어진다 그 말이야. 오늘 이사야서 오늘 40장 31절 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갈 달음박질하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라.
것이요
이 포로 생활은 무려 70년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현실이야. 현실 문제로 지금 힘겨워해. 지금 지쳐서 죽을 힘을 다해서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 힘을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지요. 우리들 삶 가운데 삶의 문제로 말미암아 돈 문제, 가정 문제, 직장 문제, 여러 가지 대인관계 문제, 그래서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이렇게 나오지요. 찬송가에 보면 내 짐이 무거워서 팍 지쳐서 쓰러질 때 이런 문제로 답답해하며 힘들어할 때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새 힘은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 생기, 활력, 다시 소생하는 그 힘을 말하고 있습니다. 영어로는 파워, 에너지. 에너지를 주시겠다 그 말이야. 다시 일어날 수 있는, 다시 사용할 수 있는 힘을 주시겠다. 그 힘으로 일어나 독수리처럼 하늘 차고 일어나라, 올라가라 그 말이야. 근데 새 힘을 얻는 방법은 거기 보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시작 앙망한 자에게 새 힘을 얻으리. 앙망, 히브리어로 카바. 앙망이 카바인데 그 뜻은 여호와를 기다리다, 하나님의 도움을 기대하다, 즉 바라다. 이게 믿음이야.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다, 바라다, 기대하다. 즉 세상 거 바라보지 않아. 문제가 생겼을 때 막 핸드폰으로 막 도와줄 사람 없다 막 두들겨서 날 도와줄 사람, 힘 있는 사람 찾지 않아. 내 지식, 내 경험을 다 동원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바라보는 거야. 히스기야 왕이 죽을 병에 걸렸을 때 그는 왕 아닙니까? 왕. 그 밑에 의사가 없겠습니까? 누가 없겠습니까? 오직 성전에 올라가서 벽을 향해서 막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거야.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는 거야. 그 힘은 다른 박질하여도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시고 곤비치 아니하시고 독수리가 탁 차고 차고 올라가는 것처럼 올라가는 지치지 않는 그런 힘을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에게 아무런 희망이 없죠. 허물과 죄로 죽었으니까 지옥에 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피로, 십자가의 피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란 천국 백성이라는 그런 믿음의 신분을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모든 힘의 한계가 있어. 문제 앞에서 지쳐 힘 빠지고 주저앉고 싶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악마는 하나님을 바라본다고 말하고 있지요. 예배 시간이 그 시간이 돼야 돼. 하나님의 도움을 기다리는 거야. 딴 것 안 바라봐. 오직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고 긍휼을 구하는 거야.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아니하면, 하나님께 도와주시지 않으면 나는 방법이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 방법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지 아니하면 방법이 없습니다. 도와주세요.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외면치 아니하시고 새 힘을 주셔서 다시 소생하며 회복되며 올라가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